주님을 향한 마음, 러빙힐 매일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나아가 주의 음성 듣고 주님께서 주시는 능력 안에 거하기를 사모하며 주님 앞으로 달려나아가는 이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읽고 묵상할 때 깨닫는 은혜, 또 그 말씀의 권능에 사로잡혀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은혜와 능력까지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이 정말 복된 시간이요, 은혜의 시간이요, 기쁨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실 줄로 믿고 주님 앞에 달려나아가는 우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호와는 나의 분깃이시니 나는 주의 말씀을 지키리라 하였나이다. 내가 전심으로 주께 간구하였사오니 주의 말씀대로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가 내 행위를 생각하고 주의 증거들을 향하여 내 발길을 돌이키셨사오며 주의 계명들을 지키기에 신속히 하고 지체하지 아니하였나이다. 악인들이 줄이 내게 두루 얽혀질지라도 나는 주의 법을 잊지 아니하였나이다. 내가 주의 의로운 규례들로 말미암아 밤중에 일어나 주께 감사하리이다. 나는 주를 경외하는 모든 자들과 주의 법도들을 지키는 자들의 친구라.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이 땅에 충만하였사오니 주의 율례들로 나를 가르치소서. 하나님, 주의 말씀 앞에 나와 엎드립니다. 주의 말씀에 귀 기울이기 원하여 이 시간 주님 앞에 엎드렸사오니 하나님, 우리의 마음과 중심을 받으시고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주의 말씀을 들려 주시옵소서. 주의 은혜가 이 시간 우리 가운데 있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주님께서 이 시간 말씀하여 주셔서 은혜와 그리고 능력을 그리고 하나님의 위로를 덧입는 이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간절히 간구하고 기도하기는 하나님 말씀을 읽고 묵상할 때 먼저 그 말씀이 깨달아지게 하시고 그 비밀이 알게 하시고 그 말씀의 권능에 사로잡혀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말씀을 통해 나의 삶이 변화되는 역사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날을 주심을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함께 드리기 원하는 찬양의 제목은 주님 말씀하시면입니다. 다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다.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다. 나의 가고 서는 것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다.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다. 나의 가고 서는 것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다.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다. 나의 가고 서는 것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주님이 주시는 말씀 사도행전 10장 9절에서 16절입니다. 사도행전 10장 9절에서 16절 찾으시고 다 같이 사모하는 마음으로 함께 읽겠습니다.
이튿날 그들이 길을 가다가 그 성에 가까이 갔을 그때에 베드로가 기도하려고 지붕에 올라가니 그 시각은 제6시더라. 그가 시장하여 먹고자 하매 사람들이 준비할 때에 황홀한 중에 하늘이 열리며 한 그릇이 내려오는 것을 보니 큰 보자기 같고 네 귀를 메어 땅에 드리웠더라. 그 안에는 땅에 있는 각종 네 발 가진 짐승과 기는 것과 공중에 나는 것들이 있더라. 또 소리가 있으되,
베드로야, 일어나 잡아먹어라.
주여, 그럴 수 없나이다. 속되고 깨끗하지 아니한 것을 내가 결코 먹지 아니하였나이다.
또 두 번째 소리가 있으되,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신 것을 네가 속되다 하지 말라.
이런 일이 세 번 있은 후 그 그릇이 곧 하늘로 올려져 가니라.
이제 오늘 주님 말씀 다시 읽고 깊이 생각하며 하나하나 살펴 읽고 묵상할 때 주님께서 우리에게 들려주시기 원하는 세미한 음성 듣기를 사모하고 말씀 가운데 깨닫고 사로잡히는 은혜로 말미암아 오늘 하루도 주님 닮아가는 그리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은혜와 능력을 덧입기를 사모하며 다 같이 주님 말씀 묵상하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방인은 결코 함께할 수 없는 존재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선택하신 백성이 이스라엘 선민이고 그 나머지 민족들은 하나님께 선택받지 못한, 율법을 받지 못한, 하나님께 제사드리지 않는 죄인들에 불과하지요. 그래서 결코 같은 상에 앉아서 음식을 먹거나 그들과 교제하고 그들과 대화 나누는 것조차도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금지되었던 것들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이제 베드로를 통해서 그 문을 열기 시작하십니다. 먼저 고넬료에게 환상으로 베드로를 청하라 말씀하시고, 그 다음에 베드로에게 이제 기도하러 올라가는 그 베드로에게 그의 고정관념, 이스라엘의 전통, 결코 깨어져서는 안 되는 그 문제를 깨뜨리고 그 문을 여시기 위해서 베드로에게 환상을 보여주십니다. 그릇이 내려오는데 보자기에 쌓여 있는 것 같은 것들이, 그리고 그것이 열리면서 각종 이스라엘 백성이 먹어서는 안 되는 음식, 동물들이 나와 버렸습니다. 그리고는 음성이 들리기를 잡아먹으라, 먹으라. 베드로가 깨끗지 않은 것, 이스라엘 백성이 절대로 먹어서는 안 되는 것, 율법으로 지켜야 할 이것을 어찌하여 먹으라 하십니까? 먹을 수 없습니다. 먹으라. 어떻게 하나님께서 깨끗하다 하신 것을 인간인 베드로 네가 속되다 말하느냐? 먹으라. 이 환상 속에서 하나님은 베드로에게 이제 이방인들로 향해 복음이 나아가야 한다라는 메시지를 선포하고 계신 것이지요. 이스라엘의 전통, 율법에 갇혀있는 그들의 마음이 열려야 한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계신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유대인인 이스라엘 백성은 이방인들과 함께할 수 없었죠. 또한 음식 또한 구약에 기록된 정결 예식에 따라서 먹지 말아야 할 것, 먹어야 할 것이 선명하게 구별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환상 속의 음식, 동물들은 먹어서는 안 되는 것들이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 율법과 그리고 그들이 가진 전통, 이것들의 문에서 문을 열고 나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하는 그 문이 열리게 하시기 위함이었다는 거죠. 그리고 베드로는 이 환상을 이해하지 못하지만 이 환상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게 됩니다. 때로는요, 우리도 우리의 어떤 고정관념, 우리의 가치관, 그동안에 우리가 살아왔던 삶의 어떤 기준, 이것을 깨트리는 게 참으로 어렵습니다. 이걸 우리는 컴포트 존이라고 부르죠. 우리가 편안하게 누릴 수 있는 그런 파운데이션이 우리 안에는 다 있습니다. 그것을 벗어나면 참 불편하고 힘들었다고 하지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 불편함과 그 어려움을 깨뜨리라는 거예요. 왜요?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기 위해선 그런 내가 편안한 컴포트 존에서부터 벗어나 나아가야 한다는 거죠. 하나님이 원하시는 곳으로. 때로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곳이 우리가 불편할 수 있고 우리의 가치관과 우리의 그동안의 삶의 기준들을 깨뜨려야만 할 수 있는 것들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고정관념을 깨뜨리고 우리의 기준을 깨뜨리고 그동안에 우리가 살아왔고 내가 믿었던 어떤 신념들까지도 깨뜨릴 때 복음이 전파되는 역사가 나타난다는 겁니다. 과연 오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무엇을 갇혀있는 우리를 통해 문을 열고 나가라 말씀하고 계실까요? 그것은 무엇일지 각각 여러분들 모두가 서로 다른 문을 열고 나아가야 복음이 전파되는 일에 우리가 쓰임받게 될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과연 우리가 열고 나가야 할 문은 무엇인지 다시 한번 살펴보고 우리 안에 그런 힘과 능력은 없지만 베드로에게 하나님이 환상을 통해서 그 고정관념의 문을 깨고 나갈 수 있게 하여 주셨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그 문을 열고 나갈 수 있는 은혜를 주시기를 기도하며 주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라고 그 은혜를 다 받게 되기를 또 간절히 기도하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정말 문을 열고 나아가야 할 고정관념과 나의 기준과 나의 가치관, 그것에 갇혀 있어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곳에 내가 쓰임받지 못하고 있는 것은 무엇인지 다시 한번 깊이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비록 그것을 내가 깨달았다 할지라도 그 문을 열고 나가는 것은 정말 쉽지 않습니다. 베드로에게 보여주셨던 것처럼 하나님, 우리에게도 말씀으로 깨닫게 하시고 그 갇혀져 있는 문을 열고 나갈 수 있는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해 주시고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삶이 정말 복음을 위해 쓰임받고 복음을 위해서 드려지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날도 복된 날이 되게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지켜주심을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갇혀져 있는 우리의 삶 속에서 그 문을 열고 나아가 복음 전하는 곳에 쓰임받는 축복된 사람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